오늘은 스가랴서 구 장입니다. 구 장 일 절 말씀부터 마지막 절 십칠 절 말씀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봄이니라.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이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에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시온에 따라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따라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미암 너로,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어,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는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들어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를 위하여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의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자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구 장의 말씀을 쭉 읽어보면요, 이스라엘의 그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스라엘이 멸망당했다가 다시 회복하면서 이제 그 이스라엘의 그 다시 회복시켜 주셨지만 또다시 암흑기가 옵니다. 암흑기가 왔을 때에 예수님 오시기 직전, 그러니까 직전이라고 그래봐야 뭐 그 바로 뭐 몇 년 전이 아니라 그 비씨 사백 년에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특히 이 뒤에 보면 이백 년 시대의 역사가 그대로 눈에 보이는 듯합니다. 우리가 스가랴서 일 장에서부터 팔 장까지는 그 이 지상왕의 회복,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하는 걸 다루고요. 이제 구 장부터는 메시아 시대의 도래에 관한 예언이 이제 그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죠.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의 심판을 보는 사람들까지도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여기 오늘 일 절, 이 절, 그 삼 절, 사 절 쭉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봄이라. 여기 하드락 땅 그리고 다메섹, 이것은 지금 지금으로 말하면 시리아죠. 그 이, 여기, 저기 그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시리아, 그 다음에 그 밑에 내려오는 두로와 시돈은 페니키아, 지금으로 말하면 레바논 쪽입니다. 자, 이쪽에 그 심판이 내리면서 심판이, 심판을 받는 사람들이나 심판을 보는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로 눈이 향하게 되죠. 그리고 여기 그 삼 절 말씀에 보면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그 당시에 두로와 시돈은 무역의 그 중심지가 돼서 지금은 페니키아 쪽인데 지금은 레바논 쪽이죠. 여기가 무역을 통해서 나라를 굳건히 세우고 굳건한 요새를 세워서 아시리아의 그 아시리아의 왕이 그 누굽니까? 그 저 저 저 아, 아시리아의 왕과 그다음에 바벨론의 그 느부갓네살, 그 두 왕들이 이 두로를 점령하려고 아시리아는 오 년 동안이나 그 이 두로를 포위해서도 못 들었고, 그리고 이 바벨론의 그 느부갓네살도 십 년, 십 년 이상을 거기서 했지만 그 정복을 못 했는데, 그 땅이 누구에게 정복당하느냐 하면 알렉산더, 헬라의 알렉산더에 의해서 정복을 당하게 됩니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놓으시니 그가 불에 삼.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권력이 많아도 사람의 힘 가지고는 안 되지만 하나님의 능력이면 그 교만한 자들을 하나님이 꺾으신다는, 꺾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맨 먼저 그, 어, 아시리아에 견고했던, 그리고 바벨론 느부갓네살에 그 견뎠던 그런 나라들도 결국은 헬라라는 나라의 정복을 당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헬라를 통해서 그 교만했던 좀 있다고 하던 사람들을 꺾어버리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 절부터 칠 절까지는 뭐냐면 전부 다 블레셋입니다. 아스글론도 가사도 에그론도 그리고 아스글론도 전부 다 전부 다 이 블레셋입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에 보면 아스돗에 잡족이 거주하는데 블레셋 사람들의 교만을 끊고, 그러니까 아스글론, 가사, 그리고 에그론. 그러나 여기서 보면 우리가 그 역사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그 블레셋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블레셋과 전투를 하잖아요. 다윗을 통해서 그들을 다 평정시키죠. 그리고 이 블레셋 지방의 사람들에게 여부스 사람들은 유태로 귀화해서 그들은 살아남습니다. 여기 보면 내가 블레셋 사람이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 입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 사람들은 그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고기를 피째 먹지 말라고 하는데 그들은 그 피를 먹는 종, 종족들이죠. 우상을 섬기면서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 한 지도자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바로 그거거든요. 다윗 시대에 블레셋 사람들에 속한 여부스 사람들이 유대로 귀화, 귀화해서 유태인과 한 민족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결국은 그 회복시키고 나서 이제 그 마카비 시대에, 마카비는 그 이 예수님 오시기 전 이백 년, 삼백 년 그때인데, 그때 그 마카비 시대에 헬라가 그 뭡니까 위에 그 저기 그 저 저 저 두로와 시돈, 페니키아, 그 다음에 그 아시리아 쪽을 다 정복하면서 헬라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은 정복하지 못합니다. 마카비 시대에 그 회복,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반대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어렵게 한 사람들은 반드시 심판하시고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하나님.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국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마지막에 로마가 이제 유대를 점령을 하긴 하지만은 헬라는 마카비 때, 마카비 시대에 정복, 정복을 하지 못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지금 온 세상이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심합니다. 뭐 한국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요즘에. 뭐 대면 예배를 못 드리게 하되 대면 예배를 드리게, 예배, 대면 예배를 그냥 드리는 교회들의 예배 시간에 경찰들이 막 들어와가지고 소란을 피기도 하고, 이런 세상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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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못된 세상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전광훈 목사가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나와서 말한다고 해서 또 바로 잡아넣었죠. 그러나 하나님이 가만 놔두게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구 절 말씀에 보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우리 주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의 모습이 이미 여기 예언되어져 있죠. 왕인데 왕이면은 붉은 카펫을 깔고 백마를 타고 입성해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도 타지 않는 나귀 새끼를 탈 정도로 겸손하게 이 땅에 오신 분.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이 악한 마귀들은 패배라고 생각하지만 예루살렘의 입성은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기 때문에 패배가 아니라, 십자가는 패배가 아니라 승리인 것이죠. 그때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까지, 강 끝까지 이르리라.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 그걸로 끝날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니라 그 복음이 온 세계에 다 넘쳐져서 지금 어떻습니까? 복음이 안 들어간 장소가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이 메시아는 이 마지막 때 권력자를 임하는데 그 성취가 언제 이루어지느냐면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입니다.
그 시온에 임하시는 왕은 겸손한 왕이시죠. 지금 어떻습니까? 왕권을 잡으면 왜 이렇게 교만한지요? 지금 한국의 그, 그 사람도 얼마나 교만합니까? 아주 교회를 대놓고, 교회를 대놓고 용서 못하겠다. 아니, 대통령이 국민을 용서 못하면 어떡하겠다는 겁니까? 갇혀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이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우리의 쓸 건 미리 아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전부 다 저기잖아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 그걸 얘기를 하잖아요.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 저, 저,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여 하며 너를 용사의 칼에 칼과 같게 하리라. 그 당시에 헬라가 다 정복했습니다. 심지어는 그 앞에 있었던 두로와 시돈, 그 전에 아시리아도 그 후에 바벨론도 정복하지 못했던 그것을, 그것이 그 알렉산더 헬라에 의해서 정복되었는데 그들이 유다까지 침공했지만 유다는 침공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그 마카비 시대, 그게 이제 그 예수님 오시기 전에 약 이백 년 시대인데, 그 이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시대가 이제 스가랴 선지자 끝나고 말라기 시대 또 그 돌아오게 되죠. 여호와께서 그를, 그들 위에 나타나셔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 쏘아내실 것이며 주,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다. 비씨 이 세기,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기 한 이 세기 전에 그 유태 마카비가 그 당시에 그 유태를 침공했던 그 마지막 있던 그, 그 헬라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이 사람들이 유다를 침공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돼지 피를 놓고 막 이런 일들을 저지르죠. 그걸 이제 마카비 왕조에 의해서 이제 물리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축복하셔서 그 땅을 보석같이 빛나게 하리라. 지금 이스라엘을 보면 그 조그만 땅에서 그들이 뭘 할 수 있을까요? 근데 그들이 어떻습니까? 대단한 힘과 능력 가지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무기도 만들고 그래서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그 이스라엘을 축복해 주시겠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케 하리라. 물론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에 그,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도 하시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움 당하고 있을 때 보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는 반드시 구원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이 어떤 백성입니까? 여기 마지막 절이에요. 구원받은 백성은 형통함과 아름다움으로 말미암아 영화의, 영광의 땅에서 정말 보석같이 빛나게 된다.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김인강이라는 그 어려서 두 살 때에 소아마비를 앓아서 어렵게 자란 그 한 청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라면서 목발이 없이는 걸을 수 없을 정도의 청년이었었는데 그 청년이 대학에 들어가서 그 선교단체에서 성경 공부를 하면서 은혜를 받습니다. 그 장애인이기 때문에 삶이 어려워서 자기 스스로는 가시밭길이라고 생각했었는데 하나님 말씀을 접하고 나서 그 삶에 빛이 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의 신앙서적을 읽었는데 그 신앙서적에 나오는 그, 그 어떤, 어떤 내용이냐면 사십이 다 되도록 시집도 가지 아니하고 탄광촌에서 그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는 간호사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느 날 밤에 비바람이 심하게 부는데 소식이 들리기를 어떤 소식이 들리냐면 탄광이 무너져서 광부들이 그 갱 안에 갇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간호사가 비바람이 심하게 부는 날 자전거를 타고서 그 탄광으로 가다가 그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전봇대에 부딪혀가지고 큰 부상을 당하게 되는데 하반신 마비의 부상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병원에 입원해서 다시 몸을 추스리고 그 휠체어를 탄 상태로 다시 그 탄광에 나타납니다. 그리고는 변함없는 모습으로 과거에 성했을 때의 모습처럼 그 탄광, 광부들, 가족들을 계속 돌봐주죠. 그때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아래, 아래 그 하반신을 못 써서 휠체어를 타고 다니면서 돕는 그 사람에게 도대체 당신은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주님이 나를 지켜보시고 미소 지으면서 나를 도와주시기, 도와주시기 때문에 나는 평생토록 이상, 이대로 헌신할 수 있습니다. 그때 이 김강인이라는, 이 김인강이죠. 김강이라는, 김인강이라는 이분이 그 책을 보면서 또 다시 한번 은혜를 받습니다.
자기의 몸, 장애인이기 때문에 삶의 이유를 찾지 못해서 방황하고 있었는데 그 간호사의 말을 듣고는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미소를 지으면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신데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시간과 공간에 있는 이 땅에 오셔서 시간과 공간을 제약받지 않으시는 분이 시간과 공간에 제약받는 자리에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들을 도와주시고 결국은 흙으로밖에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이 사람들을 도와주셔서 우리와 함께 고통을 느끼시고 우리와 함께 힘든 일을 당하면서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의 겸손한 사랑을 보여주셨다. 그 사랑을 볼 때마다 내가 지금 어렵지만 나는 예수님을 생각할 때마다 기쁨을 얻는다. 그래서 나도 아무것도 아니지만 내 몸뚱아리도 내가 스스로 일으킬 수 없는 사람이지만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는 당당하게 힘을 가지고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돕고 있다. 이것이 바로 현실과 싸우는 가장 최고의 길이고 최상의 길이다. 왜? 예수님은 그 대단하신 전능하신 분이 이 땅에 오셔서 그것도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시고 겸손한 모습으로 마지막까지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모습을 보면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조금 힘 있다고 잘났다고 내세울 이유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고 그분이 다시 오실 때 우리는 그분과 함께 이 땅에서 왕노릇하는 귀한 존재로 살 수 있다는 말씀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이 구장에 우리에게 예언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거 아무것도 아니죠. 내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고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땅에서 살면 우리가 필요한 것들 냈을 건 미리 아시고 준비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바라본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우리의 앞길을 형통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이제 우리는 이 큰 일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우리 교회에 오실까?
내 재주 가지고 내 생각 가지고 내게 맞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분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면 그분이 바로 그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고 새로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요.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이제 우리 시대는 거의 이제 지나갑니다. 이제는 우리 후배들의 시대가 됩니다. 그들과 함께할 주님의 큰 은혜를 바라보면서 우리보다도 미래를 소망하며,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고 젊은이들은 예언할 것이고 하잖아요. 우리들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했던 모든 비전들이 바로 그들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며 그들을 돕는 그런 삶을 산다면 우리에게는 분명히 앞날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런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그래서 우리가 기도로 돕고, 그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제 앞으로 이 세대가 정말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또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교만이라는 어리석은 죄를 짓지 않게 하시고 소망이 없던 우리에게 주님 찾아오셔서 구원을 약속해 주시고 희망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이 어두운 세상에서 빛의 모습으로 우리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겸손하게 빛과 같은 삶을 삶으로 이 땅에 그리스도의 빛을 발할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분명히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면 첫째는 우리 교회도, 그리고 우리 가정들도, 그리고 온 세계가, 우리 대한민국도 모든 것이 회복되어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염려 놓고 우리의 쓸 것을 미리 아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엎드려 겸손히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큰 역사를 이루어 주실 수 있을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펼쳐질 수 있도록 기도로 말씀으로 우리를 세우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함께 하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